레바논 남부의 국경도시 아이타 알샤브. 헤즈볼라 대원의 장례식에 마을 사람 모두가 모였습니다. 두 명의 젊은 청년이 지난주 이스라엘군의 공습에 사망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주민들의 분노와 울분이 거셉니다.
يا شارون، يا نتنياهو، يا إسرائيل، حلوا عني، نحن قوايا، بدل الواحد عم نقدم صرنا اثنين، ومش فزعانين ومش خايفانين منكم.
이들이 살던 마을은 이스라엘의 무차별 폭격으로 폐허가 되었습니다. 일부 지역의 주택가엔 백린탄이 투하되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불꽃이 몸에 닿으면 뼈와 살을 모두 녹여버린다는 끔찍한 무기입니다.
له طعمة مختلفة. فقدنا 11 شاب راحوا من كل بيت، شهدائنا راحوا من كل بيت، ما بمتوا لو واحد منهم.
남은 가족의 목숨이라도 지키려면 집을 버리고 떠나야 하는 사람들. 레바논 남부에서 9만 명 이상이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في الآونة الأخيرة كانت هناك اشتباكات متزايدة بين الجيش الإسرائيلي وحزب الله، مما أثار مخاوف بشأن احتمال نشوب حرب شاملة.
하마스를 지지하는 헤즈볼라는 이스라엘과 수십 년간 지속된 갈등 관계입니다. 작년 10월부터 8,000회가 넘는 국경 교전이 있어왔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국지전이 아닌 전면전으로 번질 위험이 커진 겁니다.
אבל אחרי סיום השלב העצים, תהיה לנו אפשרות להעתיק חלק מהכוח צפונה. ואנחנו נעשה את זה. קודם כל למטרות הגנה.
며칠 뒤 SNS를 통해 이스라엘군은 레바논 침공을 가정한 전투훈련 소식을 알렸습니다. 헤즈볼라에 대한 공격 또한 대담해지고 있습니다. 주요 군사시설들을 정밀 타격해 한 달 만에 헤즈볼라의 고위급 사령관 2명이 사망했습니다.
إذا فرضت الحرب على لبنان فإن المقاومة ستقاتل بلا ضوابط وبلا قواعد وبلا.
곧바로 이어진 헤즈볼라의 반격. 이스라엘 북부로 로켓 200기를 발사해 소령급 장교 1명이 사망했습니다. 이로써 확전에 대한 긴장과 불안은 한층 더 고조된 상황입니다.
פשוט, ולהיות פה זה לא פשוט, זה מפחיד, זה בלתי נסבל, אי אפשר להכיל את זה, אי אפשר לחיות עם זה. אני מקווה שיהיה סוף טוב לכל הדבר הזה, זה הכי חשוב.
헤즈볼라의 전투력은 하마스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게릴라전에 특화되었던 하마스와는 달리 최대 사거리 300km인 장거리 미사일까지 보유하고 있어 만약 전면전이 시작된다면 이스라엘의 전 국토가 미사일 사정권입니다. 여기에 이란은 헤즈볼라를 지원하기 위해 저항의 축을 총동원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이 많은 무장 조직이 결집해 이스라엘과 싸운다면 중동 전체가 화약고가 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게다가 전쟁 장기화로 병력 부족을 겪고 있는 이스라엘. 지난 주말 내부에서는 또 다른 악재가 터졌습니다. 초정통파 유대교도인 하레디들이 징집 반대 시위를 벌인 겁니다. 그동안 군 면제였던 하레디도 징병이 가능하다는 대법원 판결에 분노한 시위였습니다. 네타냐후 총리의 지지 기반인 하레디의 저항으로 새로운 전쟁에 대한 이스라엘의 부담이 커졌습니다.
פה אנחנו רואים את כל עשרות אלפי האנשים שמפגינים ומצהירים חד משמעית שהם לא מוכנים להיכנע לשום תכתיב.
전면전의 기로에 놓인 중동의 운명. 각자가 자신의 셈을 따져보는 이 순간에도 안타까운 희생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